윈도우지, 윈, 윈도우지, 윈도우지. 다, 다 와봐요. 일단 표시 좀 찍죠. 나 일단 표식 안 찍히냐? 아, 됐다. 이게 누구야? 종호 찍고, 그래. 투구 먼저, 투구 먼저 써주세요. 그리고 끝나고 침략을 하긴 해야 될 텐데. 오늘은 집인가 보네. <clears throat> 아이씨, 금지 안 뺄 거면 대체 천기 캐릭 왜 켰어요, 진짜. 어? 어? 일곱 시에 사람 많이 왔어요? 또 그 녀석들만 왔어요, 혹시? 맞아, 렌, 렌. 그게 좀 떴어, 마음이 보니까. 손 마음이 떴어. 로아다돈만 그때 그러고 보니까. 일단 변신을 좀 하고. 렉이 좀 좆되긴 하네요. 아, 나, 나, 나 그거를 못했다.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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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있어요, 잡았어요. 아, 쉬지, 쉬지 아니야, 쉬지 아니야. 교전이었어. 선약. 지지, 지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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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어, 씨발. 나, 나, 나 왜 터졌지? 나, 나, 나 멀리 있었는데? 어, 씨발, 나는 왜 터졌지? 어, 아니, 나는 왜 터졌지? <laughs> 존나 멀리 있었는데? 왼쪽에서 왔잖아. 저, 후기님 어딨지? 지금? 후기. 잠시만요. 저, 네, 넣어주세요.
어. 뭐야? 아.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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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뭐 내가 갈게요. 예, 타세요, 타세요. 괜찮아, 지금. 잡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잡았어요. 응? 음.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좀, 어. 저, 잠깐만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그러네. 나 그 방이 없어요. 잠시만요. 어. 저 갈게요, 그냥. 오? 예. 어? 아, 아, 나, 씨, 잠깐만. 나 스캐시 좀 줄래, 종호야? 격투 있다, 격투. 격투 밑에. 컷. 아닌가, 못 잡았나? 오케이. 그, 그, 그 다섯 시 한번 가보죠. 예, 예. 위로 갈게요, 위로 갈게요, 위로 갈게요. 아, 위로 갈게요, 위로 갈게요. 아, 위로 갈게요. 예, 예, 예. 나 근데, 나 근데 별로, 별로, 별로 안 달았어, 별로 안 달았어, 별로 안 달았어. 네. 종아, 나 버프 되니, 혹시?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왼쪽으로 잠깐 갈게요, 이제. 뭐야, 이거. 아씨. 저거. 잠시만요. 어. 어. 위로 한번 가, 위로, 위로 한번 가볼게요, 위로. 잡았어. 도망갔다, 도망갔다. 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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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탔어, 이미 탔어, 이미 탔어요. 잡았어요. 예. 그러면 밑으로 한번 가보죠. 뭐. 네. 어? 예, 뭐야, 이거. 어. 어, 어, 시탕, 시탕, 시탕. 밑으로, 밑으로. <clears throat> 어, 자, 쟤, 쟤, 진짜였네, 쟤. 어, 나 가, 어, 네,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컷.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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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죽었으면 나도 뺄게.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나 마성 없어졌다. 아, 마성 없어졌어, 나도. 지금. 그방 없어져가지고 나도 살짝 뺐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아, 유인 딸 걸 그랬다, 쏘리. 어, 일, 일, 오케이, 오케이. 내가 봐줄게. 자, 지금, 지금 주세요. 지금 주세요. 지금 주세요. 내가 보, 내가 보고 있을게. 내가 보고 있을게. 보고 있을게. 내가 보고 있을게. 내가 보고 있을게. 음.
곧 그 방 돌아와요. 네. 어, 뭐 있었는데? 분노, 분노 꼽혔는데 방금? 아. 깽개, 깽개 파셨어. 뺄게요. 깽개 파셨어요. 깽개 파셨어요. <clears throat> 나 그 방, 그 방 곧 있, 캐, 종아야, 나 캐시 좀 한 번만. 아씨, 격, 격투 있다, 격투 있다, 격투 있다, 격투 있다. 격투, 격투. 아, 나, 나 그 방 풀렸는데, 얘들아? 그 방 풀렸는데? 이거 맞아, 이거? 아, 이거 맞아, 이거? 그 방 풀렸는데? 어. 어, 씨발, 뭐, 아, 아, 그 방이 안 풀렸어. 씨, 그 방이, 씨. 검, 어, 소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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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생, 오세, 소생님, 소생님. 이거, 이거, 방향 반대, 방향 반대. 내가 때리고 있는 방향 반대. 어, 니 위로 와요, 위로. 열한 시로 와, 열한 시로. 나 지금, 나 상황 안 돼, 지금. 자, 자신 잡았어요. 자신 잡았, 아, 자신, 너 뭔데? 아, 나 표식 잘못 찍었어요. 오케이. 대, 다시 내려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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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자. 나 검성 켰음, 나 지금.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예, 가요, 가요. 예. 주황색, 주황색. 주황색, 주황색. 주황색. 어, 야, 죽겠다. 아, 또 사기한테 죽었어, 씨. 아, 여기 사기 썼네? 봤어요, 이거? 나, 아, 나, 나 죽어. 아, 씨, 그냥 뺄걸, 그냥. 아니, 진짜 존나, 존나 세네, 진짜. 마성 안 맞았어요. 저, 저 방금도 또 뒤에 있었거든, 내가.
저 곧 있으면 돌아와요. 잠시만요. 저 먼저 들어갈게요. 네, 제가 먼저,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저 타세요. 아, 여기, 여기, 여기 좀, 좀, 좀 위험한 줄인데, 여기. 화출. 어디, 어디? 어어, 어, 어. 왼쪽, 다시. 네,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저희, 저희 위에 봐야 된다. 여기서 방향 돼, 여기서 방향 돼, 방향 돼, 방향 돼. 원딜만 지켜, 어딨어? 잠시만요. 네. 위로 한번 가볼까? 어? 아, 밑으로 가야 되나? 밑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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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식순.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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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얘, 얘부터 보자, 얘, 얘부터 보자, 얘부터, 얘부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 아. 잡았어, 잡았어. 잡, 잡았어, 잡았어. 나도, 나, 종, 종아, 나 생 없어졌다. 종아, 나 생 없어졌다, 지금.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 또 뭐 있는데? 빼야 돼, 뺄게, 뺄게, 뺄게. 야, 나 렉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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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걸렸어. 어, 어. 아씨. 못 잡았다. 아, 내 렉 걸렸음. 저 렉 걸렸음. 저 렉 걸려가지고 화면이 멈췄음, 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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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안 보인다고, 내 표식이? 나 한번 와볼래요? 내, 나, 나한테 와봐요. 나한테 와봐요, 나한테. 됐어. 컷. 아씨. 뭐 도적 있었는데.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격투, 격, 격투랑 한번 묶고 싶은데. 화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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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출. 화출 컷. 오케이. 아씨. 아니, 내가 갈 수가 없어. 지금 계속 막혀가지고 뭐해, 씨. 네, 저, 종아, 나 캐시 한 번만 줄래? 아, 씨발. 깨는, 깨셈, 깨셈. 오케이. 살짝 조심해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씨발. 왜 존나 가, 분신인 척 귀여우지? 어, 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아, 네. 포인터, 포인터였어. <laughs> 진짜 미친놈들, 진짜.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씨. 아, 나 많이 못했네, 오늘. 갑자기 저 티밍, 티밍. 저거 어디서 하지? 가서 봐. 어딘지 모름, 진짜. 예, 근데 나 오늘 잘하긴 했는데. <laughs> 등수로 놓고 보면 왜 이렇게 쓰레기 같지? 어, 어, 어. 그건 맞지. 그건 맞아.
그게 나, 남은 건 쿨세. 나도 아까 멈췄어. 그때 스킬 못 나가가 통일 못 잡았어요. 제가. 그거?